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입니다. 오늘은 마포더클래시 오구 C타입 처음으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전점검 때 제가 와본 건데요. 오구 C타입 내부 처음으로 공개해드리는 거니까요. 함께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동은 백십일 동 오구 C타입이고요. 지금 현관 입구에요. 신발장 붙어 있는데요. 신발장이 한쪽 벽에 쫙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도어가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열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문형 두 칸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네, 신발장 보여드렸고요. 현관 넓어서 현관을 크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이제 신발장 맞은편에 전신 거울 있어요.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가 보시면요, 바닥 대리석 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 이제 강마루로 거실이 시작됩니다. 거실 우측에 작은 방 하나 있고요. 좌측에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서 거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베란다 확장형으로 되어 있어서요. 오구 타입은 기본적으로 다 확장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한쪽에 전창이 크게 있는 모습이고요. 백십일 동의 view가 아주 좋아요. 지금 층이 좀 높기도 하지만 view가 되게 좋은데요. 건너편에 어, 마래푸가 보여요. 마래푸가 보이는 동이고 마래푸 입구 쪽에 가까운 동인데요. 음, 경계가 있다 보니까 view가 좀 괜찮습니다. 아래쪽 건너편이 좀 공간이 많이 있어서 view가 답답하지 않게 되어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 낮은 쪽 동네가 있어서 건물들이 다 낮게 되어 있어서 view가 또 사이view가 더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마포더클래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조합원 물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조합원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우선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빌트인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은 벽지로 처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콘센트 있고, 쭉 돌아서 보시면 반대쪽은 타일 처리되어 있고요. 뭐 벽, 벽걸이 티비 같은 거 달 수 있으니까 콘센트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다 콘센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타일 처리로 한쪽 벽이 조금 매끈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었어요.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주방 들어가 보시면 디귿자 이렇게 주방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톤은 전체적으로 좀 밝은 톤으로 화이트 느낌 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귿자 주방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조그만하게 사 구짜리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레인지 사 구짜리 오븐, 후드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쭉 주방 수납 되어 있어요. 이따가 수납장 열어져 있는 모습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식세기가 기본 옵션 되어 있어요. 조합원 물건이다 보니까 식세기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개수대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개수대 사이즈가 뭐 거의 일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개수대 매우 넓게 나와 있고, 그리고 주방창, 주방창 사이즈도 괜찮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가서 어, 세탁실 보여드릴게요. 세탁실 및 다용도실인데요. 어, 보일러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 세탁실 위쪽에 이제 공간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세탁기 아래에 설치할 수 있게 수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좀 비춰주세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탁실 공간이 오구 타입 치고 아주 넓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럼 주방 수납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주방 수납 열어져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좌측부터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상부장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하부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븐 옆쪽으로 이렇게 양념통 같은 거 넣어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식세기 옆쪽으로 하부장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 옆에 밥솥 두는 곳하고 아래쪽 서랍장까지 곳곳에 숨은 수납들이 아주 많은 모습입니다. 마포더클래시는 오구 타입이 이렇게 디귿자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공간 활용이 되게 좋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주방 이렇게 디귿자 주방 끝부분에 식탁을 일렬로 이렇게 잡는다면 또 식탁 공간까지 맞춰서 쓰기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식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주방 끝부분에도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주방 반대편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주방 반대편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가 보시면 또 다용도 수납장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미 짜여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위쪽 공간 수납도 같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김치냉장고 옆쪽 공간에 이제 냉장고 두는 공간 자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다가 냉장고를 넣으시면 딱 주방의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바로 반대편 뒤에 안방이 있습니다. 어, 오구 타입이라서 안방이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니까요. 어, 활용도는 좋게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보시면, 어, 방 사이즈 한번 제가 가늠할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어른 걸음으로 크게 세 걸음 정도, 어, 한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요 정도 공간이 이제 나와 있는 공간이고요. 약간 정사각형에 가까운 공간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벽지는 약간 베이지 느낌 나는 벽지고요. 어, 천장 한번 살짝 비춰주실 수 있을까요? 어, 에어컨 안방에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조합원 물건이어서 전체적이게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화장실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첫 번째 화장실 보여드리고 있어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에 비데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네.
욕실장이 되게 크게 들어가 있는데요. 어, 클래시는 전체적으로 욕실장이 다 도어가 거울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문 열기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여기 밑에 손잡이가 조그만하게 달려져 있어요. 여기 잡고 이렇게 여시는 겁니다. 보시면 콘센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잡고 여시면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어가 달려져 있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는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 치고 공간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아마 화장실 공간을 조금 더 크게 하고 어, 그 사이에 보통 있는 화장대 같은 공간을 조금 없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모습 보여드렸고, 안방에 딸려있는 뒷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 여기 뒤에 공간 보시면은 어, 위에 이제 빨래 건조대 내려와서 쓸 수 있어요. 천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쭉 내려와서 작지만 뭐 속옷 같은 거 정도 넣을 수 있겠네요. 요즘 건조기가 다 있기 때문에 크게 많이 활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view도 잠깐 여기서 보여주시면 어, 안방 쪽에서 나오는 view 상당히 좋습니다. 알록달록 이제 계절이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 어, 마, 마레프 아파트 단지가 보이는데요. 조경이 좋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방 쪽에 대피 공간이 있어요. 실외기실하고 대피 공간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실외기가 있고 아래쪽에 이제 피난구라고 써있는 대피 공간 연결되는 모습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바로 맞은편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딱 나와서 반대편 입구가 있어요. 작은 방입니다. 어, 안방보다는 당연히 view가 조금 안 좋아요. 반대편 동 입구가 보여서 이 호수, 이 동은 이제 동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view가 조금 막혀있는 모습이고요. 좋은 점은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천장에 에어컨이 있는 모습입니다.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안방까지는 찐베이지 벽지였는데 여기는 연베이지 벽지의 격자무늬 벽지로 조금 더 캐주얼한 벽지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 이제 아이들 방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한 큰 걸음으로 세 걸음 정도였거든요. 이제 작은 방이다 보니까 한 두 걸음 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정사각형 정도 구조로 작은 방이지만 방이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콘센트가 양쪽에 있어서 어디에 이제 어떻게 배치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작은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지금 그러면은 맨 마지막으로 현관 앞쪽에 있는 작은 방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공간 보여드리면 약간 쓰리베이예요. 안방 쪽하고 거실 쪽 방향이 같았어요. 그리고 어, 현관 앞에 있는 작은 방까지 같은 방향입니다. 이렇게 구조 세, 세 개의 공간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현관 바로 앞에 있는 방입니다. 약간 직사각형 구조의 방이고요. 아까 거실하고 같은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 있어요. 붙박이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쓰리도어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위아래로 걸이형 하나하고 코트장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수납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공간도 적지 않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작은 방이고, 그럼 나가서 마지막 화장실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에 있는 메인 화장실이고요. 들어오시면 지금 욕실장은 아까랑 똑같은 욕실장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여시면 콘센트 있고 드라이 할 수 있게 콘센트 같은 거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아직 변기에 커버가 설치가 안 된 모습이에요. 설치될 거고요, 비데가. 그리고 세면대 있고요. 아까 샤워부스가 있었지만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또 욕조 희망하시는 분들은 또 욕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따라서 니즈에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오구 씨 타입을 보여드렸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쓰리 베이 모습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어, 첫 입주 십이월부터 입주 가능하게 매물 나와 있으니까요. 전세, 매매, 반전세 물건 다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